위해서 super onClick 마찬가지 써주셔야 되고요. 자, 이번에는 feature indeterminate progress 하니까 원형을 이제 내가 쓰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set content view layout progress title 2 XML 선언된 겁니다. 뒤에 가보겠습니다. XML 선언되어 있는 이것을 부른 겁니다. 불러서 화면에서 띄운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뿌리면 이렇게 빙글빙글 돈다는 얘기입니다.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자, void onClick, 요걸 클릭하냐 요걸 클릭하냐 이제 문제입니다. Start. 자, get id가 start를 눌렀다. 그러면 set progress bar indeterminate visibility true입니다. 보이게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stop을 누르면 set progress bar indeterminate visibility false 하면 요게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XML을 아까 잠깐 와서 갔는데, 자, bottom 하나가 있죠. Start ID 가져갑니다. onClick 했을 때 on만 클릭으로 사용하겠다는 겁니다. 텍스트는 start, height width는 wrap으로 다 쓰네요. Wrap content로. 자, bottom이 있고요. ID stop, layout, layout height. 자, onClick은 m onClick, stop, text stop 이렇게 선언돼서 사용되겠습니다. 자, 13.1.2에 SeekBar가 있습니다. 614페이지인데요. SeekBar는 progress bar를 확장한 subclass이고요. Progress bar는 현재 위치를 보여주기만 하는데 비해 SeekBar는 사용자가 값을 직접 조정할 수 있습니다. 몸통 부분을 터치하면 즉시 이동하며 thumb을 드래그하여 좌우로 끌 수도 있고 키패드로 섬세하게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볼륨이나 동영상 재생 위치처럼 정확한 값보다 대충의 값을 신속하게 조정할 때 적합합니다. 자, progress bar와 유사하나 사용자가 값을 직접 조정할 수 있고요. 두 개의 범위를 가지며 두 번째 범위는 사용자가 조정할 수가 없습니다. Thump 속성이 있습니다. Thumb의 모양을 지정하는 drawable이고요. 사용자가 값을 조정하면 method가 호출됩니다. Set on start tracking touch가 있습니다. On stop tracking touch가 두 가지가 있죠. Start, stop. 자, 세 번째 on progress changed. 값을 줬을 때 변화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615페이지의 샘플 프로그램을 보면 SeekBar의 볼륨 조정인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자, 윗부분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반복 나오니까. 자, 프로그램명이 뭐예요? SeekBar test네요. Activity를 속성받고요. SeekBar, mSeekBar를 선언했습니다. Text view 하나 선언했어요. Text view는 뭐나요? M volume 선언했습니다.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onCreate bundle save instance state, 자, super onCreate 선언해줘요. set content view 하면 R layout seek bar test에 있는 XML을 불러옵니다. 그래서 화면에 이렇게 뿌려주는 겁니다. 자, XML 가보면 XML 이겁니다. 자, linear layout 선언했죠. SeekBar 선언했네요. SeekBar ID가 SeekBar일 때 그러면 자, max는 100인데 progress는 50씩 증가하네요. 패딩은 10 dpi로 만들어지고요. Text view는 그러면 ID는 볼륨으로 되어 있습니다. Match parents height는 wrap content로 되어 있네요. Now volume 50 이렇게 뿌려지도록. 자, 다시 앞으로 와서 자, 그러면 마요 50이니까 지금 요 볼륨을 지나가면서 여기다 뿌려주는 겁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mSeek bar는 seek bar로 선언되어 있는 뭘로 되어 있네요? 버튼이나요? SeekBar네요. 여기 SeekBar, SeekBar로 선언되어 있는 이거를 이쪽에 넣어줍니다. Text view는 아까 볼륨이라고 그랬죠? 아, XML에 있는 거를 m 볼륨으로 넣어주고요. mSeekBar는 on set on seek bar changed listener. 자, 여기 클릭을 해서 뭔가를 수정한다 그러면 요 문장을 타는 겁니다. 자, new seek on seek bar change listener를 이제 만났어요. 자, 그러면 on progress changed. 그래서 자, 하나, 둘, 세 개의 파라메터를 가지고 인수를 가지고 넘어갑니다. 자, 그래가지고 progress bar set text and volume. 자, 볼륨이 얼마인데, 자, 그러면 여기서 탁 클릭하면 요 listener가 딱 해가지고 volume now 그래가지고 progress 지금 진행하는 상태에 있는 값을 몇 프로인지를 뿌려줍니다. 자, 그리고 on start tracking touch. 자, SeekBar로 선언하고요. Public on stop tracking touch 한 번 누르면 스톱하고 한 번 누르면 스타트하고 이러한 기능을 가져가는 겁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은 rating bar.